27조 27조의 2에 의하여 국민의힘 당대표로 김기현 후보, 최고위원으로 김재원 후보, 김병민 후보, 조수진 후보, 태영호 후보, 청년 최고위원으로 장예찬 후보가 각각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네. 자, 이제 당 수락 연설을 듣겠습니다. 김기현 대표님께서는 수락 연설을 해주시겠습니다.
저 김기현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께 감사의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. 당 대표의 권한은 저희 권리라기보다는 저는 책임이자 의무라고 생각합니다. 온몸을 바쳐서 국민의힘을 성공시키고 윤석열 정부를 성공시키고 내년 총선을 압승으로 이끌어야 할 책임과 의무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우리의 당의 경선 과정은 끝이 났습니다. 우리는 오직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야 합니다. 그 목표는 첫째도 민생이고 둘째도 민생이고 그리고 셋째도 오로지 민생입니다. 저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한몸이 되어서 이 민생을 살려내서 내년 총선 승리 반드시 이끌어내겠습니다. 여기 함께하고 계신 우리 안철수 후보님, 황교안 후보님, 천하람 후보님과 같은 뛰어난 우리의 지도자들을 잘 모시고 연대와 포용과 탕평의 연포탕 대통합 국민의힘을 만들겠습니다. 국민들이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켜주시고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바로 딱 한 가지 민생이라고 생각합니다. 물가 문제, 집값 문제, 규제개혁 문제, 일자리 문제, 그리고 노동개혁, 연금개혁, 교육개혁과 같은 이 개혁적 과제를 이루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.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헌신과 희생을 각오하고 있습니다. 우리 함께 외치겠습니다. 대한민국 만세! 국민의힘 만세!
윤석열 정부 만세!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